흉노와 선비, 혹시 만리장성 너머의 이민족, 아니면 우리 역사 속에 그냥 적 정도로만 생각하고 계셨나요? 만약에 이들이 우리 역사의 거대한 퍼즐 속 한 조각이었다면 어떨까요? 이번 시간에는 이들의 계보를 완전히 새롭게 바라보는 한 자료를 가지고 그 이야기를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교과서에서 배우는 흉노와 선비는, 그렇죠, 만리장성 바깥에 살던 우리와는 상관없는 그런 외부 세력으로만 여기기 쉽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랬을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자료는요, 우리가 알던 상식을 완전히 뒤집는 정말 새로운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모든 역사의 시작점이 바로 고대의 환국이었다고 말이죠. 자, 지금부터 그 거대한 서사를 한번 따라가 보시죠.
네, 모든 이야기의 출발점, 그 뿌리가 되는 문명부터 짚고 넘어가야겠죠? 바로 환국의 십연방 체제입니다. 이 자료에 따르면 환국은 기원전 칠천백십칠 년, 정말 까마득한 옛날이죠. 이때 바이칼 호수 근처에서 시작된 열두 개 국가의 연방체였고 무려 유라시아 대륙을 다스렸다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대전제가 바로 이 환국입니다.
자, 이 지도를 한번 보세요. 환국을 이루었던 열두 개의 분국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의 핵심 주장은 뭐냐면 바로 이 거대한 연방 국가들 속에서 흉노와 선비가 탄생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흉노와 선비가 이 열두 개의 연방 국가 중에 구체적으로 어디서부터 시작됐을까요? 이제 그 두 혈통의 계보를 한번 추적해 보겠습니다. 이 지도가 그 기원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데요. 왼쪽 지도를 보시면 알타이 산맥 근처에 일군국이라고 보이죠. 여기가 바로 흉노의 뿌리가 된 곳이고요. 그리고 오른쪽 지도의 선비국은 이름에서도 딱 알 수 있듯이 선비족의 직접적인 기원이 되었다고 이 자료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표를 보면 두 세력의 특징이 한눈에 쫙 들어오죠. 흉노는 기원전 이백십팔 년경에 갈라져 나와서 고조선의 북방을 지키는 역할을 맡았다고 하고요. 반면에 선비는 환국시대부터 그 나라 이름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역사의 전면에 등장했다는 점이 정말 흥미롭습니다. 활동했던 영토나 주요 역할도 이렇게 뚜렷하게 구분이 되고요.
그럼 이 둘의 관계는 대체 어땠을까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적대 관계였을까요? 이 자료는 전혀 다른 해석을 내놓습니다. 바로 대륙을 함께 경영했던 형제들이었다는 거죠.
네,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흉노와 선비는 서로 싸우는 적이 아니라 같은 뿌리에서 나온 형제 국가였다는 주장이에요. 때로는 경쟁하면서도 더 큰 틀에서 보면 대륙 전체의 질서를 유지하는 파트너 관계였다는 거죠.
이 지도를 보면 그 관계가 좀 더 구체적으로 와닿습니다. 고조선의 삼한관경이라는 거대한 시스템 안에서 흉노는 최전선에서 외부의 위협을 막아내는 강력한 기마 방패 역할을 수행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한 오랑캐가 아니라 국가 시스템의 아주 핵심적인 일부였다는 그런 해석인 거죠.
이 형제국가라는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로 이 자료는 몇 가지 공유된 문화적 디엔에이를 제시합니다. 머리 모양을 바꾸는 편도풍습, 강력한 위력을 자랑하는 복합공, 그리고 우리에게도 익숙한 적석총 같은 무덤 양식까지 이 모든 것들이 우리 민족과 놀라울 정도로 일치한다는 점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관점으로 역사를 바라보는 건 우리에게 어떤 새로운 의미를 줄 수 있을까요? 우리 역사의 새로운 지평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자료는 아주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흉노, 선비, 더 나아가 부여와 삼국의 역사를 우리와는 상관없는 별개의 역사로 보는 것. 이것 자체가 중화사관과 식민사관에 의해서 우리 역사가 왜곡된 결과라고 말이죠.
그래서 이 자료가 제시하는 새로운 역사관의 핵심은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뿌리는 하나라는 겁니다. 환국에서 시작된 천손의 혈통이 북방의 흉노, 선비, 그리고 우리 한민족으로 이어졌다는 거죠. 둘째, 사관의 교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들은 오랑캐가 아니라 유라시아의 질서를 지켜온 주역이었다. 이렇게 관점을 바꿔야 한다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는 이들의 역사를 우리 역사의 정당한 확장으로 인식하고 유라시아 대륙 전체를 우리 조상들의 무대로 다시 봐야 한다는 미래의 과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한 문장이 이 자료가 전하려는 모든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흉노와 선비는 대륙을 수호하던 천손의 수호자였으며 환국의 위대한 유산입니다.
만약 이 자료가 제시하는 관점에서 역사를 바라본다면 과연 우리 역사의 경계는 어디까지일까요? 그리고 유라시아라는 거대한 대륙은 우리 조상들에게 어떤 무대였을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남기면서 이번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